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누가복음 산책하기 스무 번째 시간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시고 그 말씀 속에 진리를 더 잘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나사렛 그 시골 동네에서 나셔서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언자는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출신지나 예수님의 학력이나 가문이나 이런 것들을 보지 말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삶을 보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당신의 종들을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곳에서 뽑지 아니하시고 그런 곳에서 선발하지 아니하시고 세상의 눈에 좋게 안 보이는 그런 곳에서 뽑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참된 메시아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안과 판단력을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바라보고 참된 메시아로 인정하는 자는 참으로 주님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출사표를 던지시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하신 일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시에 많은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셨는데 귀신을 내쫓으시면서 고치셨습니다. 귀신들이 사람들 안에 들어와서 그 사람들을 주장하고 자기 뜻대로 좌지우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스스로는 자기가 자기 주인이라고 생각했겠지만 귀신의 조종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자기가 알지 못하는 어떤 존재의 조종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거하시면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고 우리 가운데 귀신이 있다면 귀신의 인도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과 귀신의 인도를 받는 사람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귀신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어떤 특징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귀신에게 별명이 두 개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귀신은 살인자요 거짓말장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에게 조종을 받는 사람은 사람을 죽이고 거짓말하는데 아주 능한 그런 자들입니다. 사람을 죽인다고 해서 물리적으로 죽인다는 말이 아니라 악한 말과 잘못된 말과 거짓말로 사람의 인격을 살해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그렇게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없습니까? 제가 아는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은 유튜브를 하는데 댓글창을 닫아버렸더라고요.
왜 그러냐니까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욕설을 써놓고 간다는 것입니다. 안 좋은 말을 써놓고 비꼬는 말을 써놓고 모욕적인 말을 써놓고 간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생각이 달라서요? 생각이 다르면 유튜브를 안 보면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생각이 다른 것은 당연합니다. 어떻게 생각이 같겠습니까? 자란 환경이 다르고 태어난 환경이 다르고 지금 살고 있는 환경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생각이 다르다고 욕설을 써놓습니까? 정중하게 공손하게 못합니까? 왜 그렇게 삐뚤어져 있고 비틀어져 있습니까? 왜 욕설을 퍼붓고 왜 그렇게 하는 거죠? 저는 그것이 살인자 귀신의 조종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 되어야지 죽이고 무너뜨리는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귀신은, 귀신은 사람을 무너뜨리고 사람을 결국 죽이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그 사람은 고귀한 존재이고 다시 세워져야 할 그런 존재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죽이고 거짓말하는 자들을 쫓아내신 것은 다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는 세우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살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거짓말로 악한 의도로 죽이고 넘어뜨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에 세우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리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악한 마귀와 싸우고 악한 마귀를 대적하여서 사람들을 살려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런 일에 귀 쓰임 받는 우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이 같겠습니까? 생각이 다르면 공손하게 정중하게 다른 내용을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함께 논의를 해갑시다. 어떤 해석이 가장 바람직한지 함께 논의하면서 토론하면서 이 공간을 꾸며갑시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토론하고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며 공부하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배제시키고 내 뜻대로 내 사욕을 채우는 그런 교훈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연구하는 그런 분위기를 한국에 만들어 갑시다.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닐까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고 한국이 그런 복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세계 만방에 복음을 전하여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귀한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하고 힘을 모읍시다. 그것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일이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